안녕하세요. 블렌딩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잦은 비와 집중호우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장마철이면 휠체어를 이용하는 장애인들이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인터뷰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조선대학교 중앙도서관에 나와 있는 김상균 기자.
아, 오늘 비가 오네. 아, 날씨 예보에서는 비 예보 없었는데, 우산 쓰고 걸어가야겠네. 우산 써야겠다. 됐다. 가자.
안녕하세요. 블렌딩 유튜브 김상균 기자입니다. 혹시 인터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비가 올 때 휠체어 타고 다니면서 미끄러진 적이 있나요?
네. 미끄러진 적 많죠. 특히 언덕길이나 경사가 조금이라도 있는 곳에서는 이제 운전을 자유자재로 할 수가 없어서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굴러가서 넘어지거나 휠체어가 미끄러진 적이 있습니다.
우산을 두고 갈 때 어려움은 없나요?
제가 오른팔이 불편한데 앞으로 가기 위해서는 운전도 해야 되고 비를 맞지 않기 위해서는 우산도 써야 되는데 이거를 동시에 할 수가 없어서 많이 벅차기도 하고 많이 힘들죠.
실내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장애인 콜택시를 부를 때 어려움이 있나요?
일단은 실내에 들어갈 때는 이제 우산을 접어야 되는데 오른손이 불편하다 보니까 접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대로 그냥 안으로 들어가 버린 적이 있고, 장애인 콜택시를 기다리면서는 아무래도 비가 올 때는 그 장애인 콜택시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대기 시간이 평균적으로 1시간에서 길면 2시간 정도 걸려서 약속이 있을 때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은 장애인 콜택시를 기다릴 때죠.
그럼 혹시 누구에게 우산을 들어주기를 요청한 적은 없나요?
들어주라고 요청한 적이 있죠. 제가 요청을 했을 때, 제가 들어드릴게요 해서 목적지까지 잘 들어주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내일이 아니다 보니까 지나쳐서 가버리시는 분들이 많죠.
비를 맞고 갈 때 주변에서 도움을 주나요?
도움을 받을 상황이 있기는 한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들이 도와주기를 꺼려하다 보니까 우산을 쓰지 않고 비를 그냥 온전히 음미하면서 맞으면서 갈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 오는 날 인터뷰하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번 인터뷰를 통해 휠체어를 이용하는 장애인이 경험하는 장마철의 어려움에 대해 알 수 있었습니다. 우천시 위험한 것은 그저 미끄럽기 때문만이 아니라 전동 휠체어의 배터리 등 전기장치에 빗물이 들어가 고장을 유발하여 이로 인해 이동 중 장애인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은 우리의 관심 하나하나가 모여 가능해집니다. 그 관심으로 세상이 더욱 희망차길 바라면서 이상 블렌딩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야, 괜찮아. 뭐야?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지? 걸렸어.